띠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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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딘. <laughs> 웃겨. 과연 오늘 우리 팔팔이가 뒤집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? 하하하. 팔팔아, 오늘 한번 보여줘. 우리 팔팔이. 팔팔이. 아, 우리 팔팔이. 뒤집기 성공했잖아, 그지? <laughs> 우리 애기. <laughs> 우리 팔팔이 많이 컸어요. 우리 팔팔이가 드디어 뒤집기에 성공했습니다. 하하하하. <laughs> 팔팔아, 팔팔아, 팔팔아. 우리 팔팔이 까꿍. <laughs> 팔팔이 좋아. 우리 애기. 까꿍. <laughs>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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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우리 팔팔이. <laughs> 우리 애기. 오늘도 우리 뒤집기 한번 해볼까? 아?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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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우, 우, 팔팔이. 헤헤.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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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우리 팔팔 뒤집겠어. 어? 뒤집기 선수야. <laughs> 까꿍. 헤헤. 까꿍, 까꿍. 우리 애기 까꿍. 모빌 좋아? 어? 모빌 좋아. 모빌 좋아. 모빌 좋아. 아까, 아까, 까꿍, 까꿍, 까꿍. 까꿍. <laughs> 아이, 귀여워, 우리 애기. <laughs> 까꿍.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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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어?
발길질하고, 응? <laughs> 떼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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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댄. <laughs> 웃겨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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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. <laughs> 이쁜 거, 이쁜 거. <laughs> 언제 뒤집기 할 거야? 응? 아까 했잖아. <laughs> 10분 남아 할 거예요. 잘 안 보여져요. <laughs> 아이, 신난다. 아이, 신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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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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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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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우리 팔팔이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, 발길질 엄청 하네. 어? 우리 애기. 양팔팔이, 양팔팔이, 팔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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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팔이. 까! <laughs> 아, 재밌다. <laughs> 까꿍, 까꿍, 까꿍. <laughs> 재밌어? 어? <laughs> 팔팔이, 팔팔이. 양팔팔이, 양팔팔이, 양팔팔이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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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아. 으이짜, 으이짜, 으이짜. 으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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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짜. 팔팔이, 팔팔이, 팔팔이. 양팔팔, 양팔팔. <laughs> 까꿍. 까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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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, 까꿍, 까꿍. 우리 애기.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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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까꿍. 준비됐나요? 준비됐어요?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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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나나나나나나. 어이구, 어이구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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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<laughs> 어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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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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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<laughs> 아, 뒤집기 성공. <laughs> 우리 팔팔이. 아, 우리 팔팔이 잘했어. 팔팔아. 팔팔아, 손까지 빼봐. 손까지 빼봐. 아, 잘해, 잘해, 잘했어. 야, 우리 팔팔이 잘했다. 아유, 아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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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<laughs> 와, 우리 팔팔이 뒤집기 성공했다. 팔팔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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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팔팔아. 팔팔아, 여기 봐. 여기 봐, 여기 봐. <laughs> 잘했어. 우리 팔팔이. 야, 뒤집기 했어. <laughs> 아, 우리 팔팔이 잘했다. 야, 잘했어, 우리 애기. 이제 뒤집기도 했어, 이제. 아, 우리 팔팔이. <laughs> 팔팔아, 우리 뒤집기도 했어, 아빠. 수영하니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야, 우리 팔팔이 뒤집기도 하고. <laughs> 어? 이제 곧 서겠다, 너. 어? 팔팔아. 우리 팔팔이 잘했어. <laughs> 어휴. 이야. <laughs> 어, 이제 보셨죠? 우리 팔팔이가 뒤집기까지 이제 성공했습니다. 아하. 야, 역시 우리 팔팔이가 또 알고 또 카메라 들이대니까 또, 응? 뒤집기 하는 모습도 보여주네요. 역시 우리 팔팔이 이뻐. 역시. 잘했어, 팔팔아. 우리 이제 곧 기고 또 하자.